자, 안녕하십니까, 매직모터스입니다. 자, 오늘 정비는 뭐냐면, 포르자 300 2017년식이거든요. 지금 적산 키로수는 88,000 타셨어요. 근데 이제 일단 구동계에서 막 짹짹짹짹짹 거리는, 예, 짹짹짹짹 뭐 이렇게, 뭐 이음 같은 그런 쇠 구슬 굴러가는 그런 소리도 나고, 일단은 출발하면 뭔가 토도독 거리면서 뭔가 뭐 걸리는 듯한 좀 그런 현상이 나면서 출발을 하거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일단 우리 대부분 클러치 슈 아우터는 잘 아시잖아요. 한 15,000에서 2만 정도 대 이렇게 포르자는 교체를 하게 되는데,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는 우리 드라이브 페이스라고 흔히 토크 캠이라고도 부르고, 그 다음에 말 그대로 그 클러치 슈하고 아우터하고 연결되는 그 벨트 물어주는 부품이에요. 그 부품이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 이런 현상이 납니다. 아무튼 출발할 때 뭐 짹짹짹 그 idling 상태에서 뭐 진짜 새소리처럼 짹짹짹짹 거린다든지, 출발할 때 타도덕 거리면서 이렇게 좀 바로 이렇게 부드럽게 출발을 안 한다면 그쪽 구동계 쪽 그 드라이브 페이스 쪽 점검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또 다음 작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른 데 가면 진단도 안 나와. 어?